작년에는 그냥 AI 논리가 붙으면 다 좋았어요. 사실은 가을 넘으면서부터 오라클이 박살나기 시작합니다. 삼성전자 하이닉스가 오늘도 빠졌지만 빠졌을 때 이유를 되게 잘 보셔야 돼요. AI가 좋은 점만 있는 줄 알았더니 그게 아니라 어떤 생태계 하나를 지금 망가뜨리는 것 같은 거예요. 그러니까 이제 시장이 두려워하는 거죠. 작년 이제 가을 넘으면서부터 오라클이 박살나기 시작합니다. 근데 오라클은 아직은 AI로 돈 버는 기업은 아니죠. 데이터 센터를 지금 짓고 있거든요. 27년에 완공이 돼요. 근데 이거 고객은 많아요. 뭐 오픈 AI도 있고 많은데 이 데이터 센터가 지어져야 매출이 나올 거 아니에요. 근데 이걸 지으려고 하니까 돈이 부족하니까 이제 대출 끌어다 쓰죠. 그래서 시장이 이제 좀 우려됐던 게 주가는 이렇게 올랐는데 야, 너 돈 언제 벌래? 근데 그런 루머가 많이 돈 거예요. 27년에 완공이 되는 게 아니라 28년에 완공될 수도 있다. 그럼 늦어지죠. 그럼 그만큼 빚이 더 늘어나고 이거 이 정도 value 이렇게 높은 고평가 이거 유지 못한다. 오라클한테 물어봐요. 너 돈 벌 수 있어 지금? 당연히 돈 못 벌죠. 증명을 못해요. 그래서 그때부터 이제 그런 기업들이 무너져 버리더라고요. 실제. 근데 이 기업들도 억울하죠. 아니 난 지금 짓고 있는데, 아니 짓고 나서 얘기를 하자 우리. 근데 용납을 안 해요. 왜? 너 주가 올랐잖아. 그래서 이미. 그 논리거든요. 그래서 작년에 빅테크 M7 중에 제일 성과 좋은 회사가 구글이에요. 알파벳. 알파벳만 살아남은 거예요. 왜냐면 알파벳은 왜 다르냐면 알파벳도 엄청 투자하는 거 똑같아요. 근데 알파벳은 자기 현금으로 투자를 해요. 돈을 쓸어 담는 회사죠. 뭐 구글 검색, 유튜브. 그래서 워런 버핏이 은퇴 전에 마지막으로 산 회사잖아요. AI로. AI 안 한다고 하신 분이 AI주를 산 거예요. 근데 왜 하필 구글이냐? 현금 흐름이 너무 좋거든요. 거기에다가 이 자기가 가지고 있는 데이터 기반으로 제미나이 깔아가지고 지금 굉장히 돈도 잘 벌고 있고 성장하고 있고, 또 자체 칩도 만들었어요. 엔비디아에 대항할 수 있는 TPU라 그러죠. 저도 요즘에 챗GPT 잘 안 쓰고 제미나이만 쓰거든요. 너무 품질이 좋은 거예요. 그리고 유튜브라는 생태계에 같이 접목돼 있잖아요. 그러니까 이제 이걸 쓰다 보니까 다른 걸 못 쓰겠는 거예요. 그러니까 완전히 선순환 구조. 그러니까 근데 주가는 많이 갔잖아요. 그러니까 이제 AI로 사람들이 조급해졌어요. 돈 버는 것만 난 하겠다. 그러니까 워런 버핏 선택이 맞았던 거죠. 이렇게 돈 버는 회사는 인정. 그래서 얼마 전에 메타하고 마이크로소프트가 똑같이 엄청난 실적을 냈어요. 근데 메타는 그날 10% 폭등, 마이크로소프트는 10% 폭락을 했어요. 그러니까 마이크로소프트 억울할 거예요. 나는 왜 빼? <laughs> 나 돈 잘 버는데. 이유가 있어요. 마이크로소프트는 최대 고객사가 오픈 AI예요. 요새 챗GPT가 좀 위기라 그러잖아요. 고객 하나가 있고 너무 고객사 비중이 크고, 두 번째가 여기도 똑같아요. 데이터 센터 지금 짓고 있거든요. 짓고 있는데 이 투자한 만큼 AI로 돈 버는 거 아직 못 보여줘요. 보여줄 수가 없어요. 2년 지나야 보여줘요. 근데 메타는 AI로 AI 지출 엄청 하거든요. 여기도 장난 아니게 투자를 합니다. 그래서 처음에는 주주들이 되게 욕했어요. 너 왜 투자만 하냐? 돈 버는 거 언제 벌래? 근데 AI 투자에서 이번에 실적에서 왜 환호를 했냐면, 메타가 하는 사업이 인스타그램 있잖아요. 페이스북.
여기 광고 들어가죠. AI를 이용해서 광고를 접목했더니 매출이 점프를 한 거예요. 그걸 검증해 줬어요. 그 사람들이 인정. 메타는 지출할 만하다. AI 했더니 성과 나네. 그래서 주가 폭등한 겁니다. 그래서 이제는요, 철저하게 AI로 뭘 이용해서 돈을 벌건 이런 기업들만 주가가 버틸 거고, 증명이 안 되면 일단 빼버립니다. 지금 그렇게 바뀌고 있어요. 다만 그럼 왜 이렇게 흔들리냐. 1월 내내 달리다가 이렇게 흔들렸던 이유는 지금 미국에서 좀 문제가 터졌죠. 왜냐하면 이제 첫 번째가 케빈 워시라는 신임 연준 의장 선임이 됐는데, 물론 청문회는 해봐야 되겠지만 될 가능성이 높죠. 그분이 좀 매파예요. 예전부터 좀 뭔가 돈 푸는 거 싫어하는 사람이고, 선임 되자마자 은값이 하루에 30%가 날아가 버렸죠. 왜냐하면 돈을 조인다고 생각하니까. 그래서 지금 주식시장에서 제일 무서워하는 것 중에 하나가 이러다가 돈 푸는 거 줄이면 어떡하지? 긴축하면 어떡하지? 허리띠 졸라매면 되게 힘들잖아요. 그 공포가 있었어요. 근데 막연한 공포인데 이 빌미가 된 거죠. 그 사람이 옛날 과거 성향상 이 사람 별로 돈 푸는 거 안 좋아하는데 놀래버린 거예요. 한번 발작한 거고, 사실은 제가 봤을 때 그렇게 우려할 상황은 아닌데 일단 그게 첫 번째 핑계거리가 됐고, 두 번째 핑계거리는 뭐냐면 소프트웨어 기업들이 주가가 폭락을 하기 시작하는 거예요. 포토샵 쓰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. 어도비 주가가 박살이 나고 있어요, 지금. 근데 왜냐하면 옛날과 다르게 요새 어도비가 하는 그 포토샵 편집을 그냥 챗GPT나 제미나이한테 말만 하면 그냥 <laughs> 편집을 해줍니다. 물론 완벽하지 않을 수도 있어요. 또 한 가지 더 충격적이었던 거는 앤트로픽의 클로드라는 그 코딩이 하나 있는데, 그게 이제 클로드 코웍이라는 이제 프로그램이거든요. 그거를 컴퓨터에 심으면 나랑 대화하는 거에서 그치는 게 아니라 내 컴퓨터를 다 들어봐요. 보고 다 뭘 해요. 내가 그냥 명령만 하면 나의 모든 걸 알고 다 해주거든요. 근데 그 중에 법률 서비스하는 그 코드가 하나 있어요. 그걸 넣었더니 그 주니어 변호사들이 하는 법률 이 검토하는 거 있죠. 이게 제대로 됐는지 문서 서류 검토하고 문제 있는지 없는지 뭐 compliance 검토하고 이런 것들을 그냥 완벽하게 해버린 거예요. 그래서 시장이 공포에 젖어버렸습니다. 그래서 이 법률 자문하는 데이터 갖고 있고 하는 그 서비스 회사가 톰슨 로이터라고 있거든요. 여기가 주가가 박살이 나버렸어요. 이건 뭐죠? AI가 좋은 점만 있는 줄 알았더니 그게 아니라 어떤 생태계 하나를 지금 망가뜨리는 것 같은 거예요. 그러니까 이제 시장이 두려워하는 거죠. 근데 여기가 망가지면 여기에 그 어떤 금융기관들은 이런 회사에 대출해주는 회사들이 있어요. 금융기에 문제 생기겠죠. 그게 하나가 있고, 또 마이크로소프트나 구글 같은 기업들은 클라우드라거든요. 근데 이 소프트웨어 기업들은 클라우드를 임대해 가지고 거기서 이제 서비스를 운영하거든요. 근데 이들이 만약에 혹시라도 망해지면 구글이나 마이크로소프트의 고객이 없어지는 거잖아요. 그러면 이들이 또 투자를 줄일 수도 있고, 투자를 줄이면 반도체 투자 또 줄어들고, 이게 그냥 이런 논리로 지금 해석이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거 반도체 결국 안 좋네? 그래서 그냥 막연한 공포죠. 그래서 나스닥이 지금 급락하고 그게 우리나라까지 강탈하면서 빠지는데, 저는 아까 말씀드린 케빈 워시나 소프트웨어 회사들이 AI 때문에 망가지고, 저는 그렇게 생각 안 하거든요. 사실 이건 젠슨황도 했던 얘기예요. 젠슨황도 똑같은 얘기를 했었는데, 근데 어쨌든 시장은 주가 많이 오른 상황에서 지금은 호재를 찾는 것보다는 뭔가 좀 이게 빠질 거리를 찾는 것 같아요, 제 생각에. 그러다 보니까 그 두 가지 뉴스가 헤드라인을 장악하면서 매도하고 싶은 사람들의 욕구를 자극했고, 그게 이제 나오면서 주가가 좀 굉장히 변동성이 커진다. 이제 빠질 때는 이제 또 고민되죠. 예를 들면 삼성전자 하이닉스가 오늘도 빠졌지만 삼성 하이닉스에 문제가 생긴 건 없어요. 시장 분위기 때문에 빠졌어요. 그럼 그건 파는 건 아니죠. 그냥 버텨야죠. 네. 미국의 지금 소프트웨어 기업들이 갑자기 AI가 어도비를 대체한다, 뭐 법률 자문 주는 회사를 대체한다, 인사관리하는 소프트웨어 만드는 회사를 대체할 수 있다. 이래서 지금 폭락했어요. 이거는 문제가 다른 문제예요. 어떻게 될지 몰라요, 미래가. 내가 이 기업에 투자했는데 진짜로 대체하면요, 회사는 없어지는 거예요. 0으로 가는 거예요. 그럼 망하는 거예요. 근데 지금 모르잖아요. 저는 사실 그렇게 생각은 안 하는데 시장은 일단 그걸 의심하기 시작했어요. 되게 무섭습니다. 예를 들면 어도비가 돈을 많이 벌잖아요. 계속 의심해요. 끝까지 의심해요. 그럼 어도비가 해야 될 거는 우리 AI 이용해서도 포토샵이나 이런 우리 서비스를 더 좋게 만들어서 사람들이 더 쓰게 만들 수 있다. 이걸 증명을 해줘야 돼요, 회사가. 근데 아직은 증명이 안 돼요. 그럼 어떻게 돼요? 빠졌다고 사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. 그리고 갖고 계신 분들도 심각하게 고민을 해봐야 돼요. 그러니까 지금 AI도 마찬가지인 거죠. 그래서 빠졌을 때 이유를 되게 잘 보셔야 돼요. 어떤 이유인지. 그러니까 삼성전자처럼 그냥 단지 분위기 때문에 빠졌으면 투자 괜찮은데, 이런 조건이면 오히려 좀 내가 매수도 신중해야 되고, 갖고 있다면 이 매도도 고민도 해봐야 되고, 네, 그런 논리거든요. 그래서 절대 어떤 거든 일률적으로 정답은 없습니다. 그 오르고 내리고 하는 그런 이유를 정확하게 분석하셔가지고 본인이 거기에 맞게 잘 선택을 해야 된다. 이렇게 좀 말씀드리겠습니다.